오리지널 마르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크기는 1.5배 정도 왼쪽 게 더 커 보이고, 두 개 다 엄청 자리가 다 잡힌 애들입니다. 두 개 다. 자, 색이 짙고 되게 카리스마가 있는 모습이네요. 둘 다 같은 오리지널 마르스입니다. 자, 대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? 처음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컸었어요, 사실. 근데 이렇게 다져지면서 예쁘게, 자, 식물은 20cm가 조금 넘네요. 23, 4 정도 되고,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. 자, 화분과도 잘 어울리네요. 현재 가격은 20% 할인이 적용되어서 48만원 고요. 화분은 별도입니다. 란다자리 화분에 지금 심겨져 있고, 자, 여기 지금 살균제가 좀 묻어있네요. 지우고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, 자, 이게 오리지널 마르스의 모습입니다. 엄청 단단해 보이죠? 영상으로도 맞습니다. 매우 단단합니다. 또 지금 할인이 적용해서 50만원 판매하고 있는 오리지널 마르스고, 현재 자구가 3개 정도 나와 있고요. 자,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줬을 때 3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28cm 정도 되네요. 자, 이렇게 단단하고 확실하게 굳은, 마르스의 모습입니다. 매우 단단하죠. 자구들도 너무 예쁘게 나와있고.
생산했는 거 팔고 가져와가지고 간장 짜려고 하잖아요.